저의 시간이 됐네요. 1부에서 태인이랑 그 필립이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감명받아서 아, 나도 저만큼 저들처럼 잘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Un giorno per noi, 로미오와 줄리엣 영화 OST. 영어로 하면 A Time for Us, 우리를 위한 어떤 시간인데요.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 다들 아시잖아요. 너무 슬프잖아요. 저는 오늘 이 곡을 극중에서 로미오가 줄리엣을 생각하면서 부른 게 아닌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불러봤습니다. 씁쓸하네요. 그 시간이라는 게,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소중하잖아요. 사실 무대 위에서 항상 뭐 노래를 할 때 그 노래에 있는 어떤 감정들을 녹여서 어떤 상황을 생각하고 부를 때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 노래를 부르는 그 순간엔 바로 관객 여러분들이 계시잖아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. 그냥 앞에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르는 게 최고가 아닌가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제가 말이 좀 길어졌네요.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팀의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리더 김주택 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내가 누구랑 제일 잘 맞는다고요?
바로 여러분.
여러분. 네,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죠?
팬텀싱어 올스타전에서 솔로전 미라클라스를 대표해서 나간 그 라운드에서 불러드렸던 Perdere l'amore, 사랑을 잃어버린다는 것이라는 내용이고요. 그 노래는 저의 어려웠던 유학 시절이 녹아 들어있는 그때 저의 자아를 찾아준 그런 노래예요.
네, 아, 너무 잘 알죠.
그래서 그 노랫말은 솔직히 떠나간 여인에 대한 원망과 그리고 다짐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지만 저는 그 여인, 그 떠나간 여인이 저의 자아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약간 오버랩되면서 이런 곡을 좀 불러보면 어떨까? 그래서 예, 노래하기 전에 <laughs> 꿈이 많아서 그런가 봐요.
벌써부터 너무 눈이 촉촉해졌어요. 네.
눈이 촉촉해가지고. 네. <laughs>
네, 그러면 네, 김주택 리더의 무대 Perdere l'amore 큰 박수로 듣겠습니다.
네.